반갑습니다. 쎈스쟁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요즘에 정말 덥고 습하죠. 더운 건 뭐 그렇다 치는데 습해가지고 불쾌지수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힘도 빠지고 의욕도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런 우리에게 이 cheer up을 해줄 수 있는, 활기를 북돋아줄 수 있는 그런 상큼하고 fresh하고 뽀송한 향수들 몇 가지 준비했습니다. 같이 가실게요. 첫 번째로는요, 바로 메종프란시스커정 브랜드의 쁘띠마땅 향수입니다. 공홈에서 명시한 노트로는 리세아 쿠베바, 머스크, hawthorn, orange blossom, 라벤더가 있네요. 이 향수는 특징적으로 메이창 그리고 리세아 쿠베바라고 불리는 이 식물의 느낌이 메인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. 마치 버베나와 비스무리하게, 또 그리고 레몬그라스와 비스무리하게 이 식물도 레몬 느낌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러면서 레몬 향기보다 더 그린한 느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sweet green한 느낌의 레몬 향기를 가진 식물의 향이 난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특히 쁘띠마땅 이 향수에서는 top note 부분에서의 그 포인트 역할을 아주 잘해주고 있다고 느껴지는데요. 한번 같이 뿌려보면 말이죠. 이거 초반에 이 레몬스럽지만 살짝 그린한 톤을 가진 그 향기가 밝은 느낌을 전달해 주고요. 곧이어 뒤에서 다 밀려오는 그 오렌지꽃 향기가 메인으로 자리하면서는 약간 타르트 같은 약간 무게감이 있는 따뜻한 분위기의 그 시트러스 향기로 심상을 옮겨갑니다. 저는 이 부분에서 이른 아침이란 이 향수의 그 네이밍이 자연스럽게 연상이 되더라고요. 봄 여름철 그 파리의 아침 분위기를 커정형님은 이렇게 포착했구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top note가 거치면서부터는 점점 위로 올라오는 머스크 향기 때문에 꽤나 비누스러운 느낌도 잘 느낄 수가 있었고요. 또 세탁 세제스러운 느낌도 주기 때문에 저에게 마치 커튼이 살랑살랑 바람에 나부끼는 햇살 좋은 아침에 상쾌함을 연상시켜주는 향기로 다가오는 향수였습니다. 네, 덥고 습하다 보니까 상큼하고 뽀송한 느낌의 오렌지꽃 향기까지 잘 느껴지는 이 쁘띠마땅이 주는 바이브가 요즘에 참 쓰기 좋다고 생각해서 라인업을 시켜봤어요. 그런데 여기에 살짝 살짝 뭔가 좀 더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두 번째 추천을 바로 이어가 보자면요, 바로 이 향기가 떠올랐었습니다. 메종프란시스커정의 아쿠아 유니버셜 헤어 미스트인데요. 네, 이 향기가 가지고 있는 그 밝고 상쾌한 느낌이 정말 좋거든요. 여름에 그 주로 있는 그 린넨 소재 옷에 뿌려도 좋고 당연히 머리카락에 뿌리셔도 좋은 제품이라 생각합니다. 전체적으로 상큼하고 은은하고 산뜻한 느낌을 주는 향이라서 저 아쿠아 유니버셜 향기를 맡을 때마다 기분이 절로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링 하면서 두 제품을 쓰기도 하고 또 단독으로도 쓰는 편입니다. 특히 더운 계절에는요, 이 끈적하게 피부에 계속 남아있는 향수들보다는 가볍고 산뜻한 스타일을 선호하다 보니까 그냥 이 헤어 미스트만 공중에 분사해서 써도 좋았고요. 앞서 말씀드린 이거 쁘띠마땅을 몸에 뿌리고 옷이나 헤어에 이걸 뿌리고 쓰셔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실 거예요. 네, 파리의 아침 분위기를 자아내는 이 쁘띠마땅에다가 아쿠아 유니버셜 주는 이 반짝임을 더해서 기분 좋은 여름 그리고 아침을 맞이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네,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향수는요, 바로 라몬 모네갈의 텐 프레쉬 노츠입니다. 향수 이름처럼 fresh한 느낌을 풍성하게 보여주는 스타일이고, 초반에 시트러스함과 후반에 그 이끼스러움까지 그 조화가 상당히 매력적인 향수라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 향수 텐 프레쉬 노트 이거 말이죠. 시작부터 꽤나 강렬합니다. 초반부에 터지는 이 시트러스 껍데기 같은 느낌이 아주 잘 전달되는데요. 특히 라임이 주는 톤 높은 느낌의 상큼함이 인상적이고요. 또 뒤이어 나오는 이 허브틱한 향기, 역시 상당히 특징적이라서 저는 처음에 이 향수를 뿌렸을 때 이 느낌은 도대체 뭐지 싶었습니다. 알고 보니까 이 느낌이 바로 네롤리와 발사미따라는 식물의 조화라고 하던데, 네롤리는 뭐 다 아니까 패스하고 이 발사미따가 뭔지 알아봤거든요. 영어 이름으로 코스트마리라고 하더라고요. 실제 이 식물을 접해본 적이 없어서 제 느낌은 전달드리기 어렵지만 알아본 바로는 민트 느낌에다가 살짝 스파이시함을 더한 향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이 향수가 보여주는 그 톤 높은 느낌의 화한 분위기가 발사미따라는 식물이구나 싶었고요. 또 거기에 밑에 깔려있는 이 이끼의 느낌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 그 차갑고 시원한 은빛 숲 같은 느낌이라고 했던 그 향수가 주는 이미지가 아주 살짝 겹치기도 했었습니다. 네, 텐 프레쉬 노츠 이 향수 전반적으로 화하고 시원한 데다가 클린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지속 발현력도 좋은 편이라서 여름철용으로 추천드리면 하겠다 싶었고요. 또 이끼향도 강하긴 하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베티버 향기도 잘 느껴지거든요. 특히 이 베티버가 주는 그 earthy함에 시트러스의 그 알알이 퍼지는 fresh함이 섞이다 보니까 봄, 여름은 물론이고 덥고 습한 이런 장마철에도 쓰기 좋겠다 싶어서 라인업을 시켜 봤습니다. 그리고 하나를 더 짧게 덧붙이자면 얼마 전에 리뷰를 했던 향수죠. 이 라몬 모네갈이라는 향수 가문의 비밀 레시피를 발전시킨 클래식하고 fresh한 향수, 바로 헤리티지 드롭스입니다. 얼마 전에 그 정석영 조향사님과 같이 이 향수를 시향했었는데 조향사님께서 시향하시자마자 와, 이렇게 고급 시트러스를 어떻게 이렇게 잘 썼지 하시면서 감탄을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. 저 역시 헤리티지 드롭스 이거 올여름 정말 잘 뿌리고 있는 향수거든요. 앞에 말씀드린 텐 프레쉬 노츠와 이거 함께 비교해보시고 시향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네, 다음으로는요, 크리니크 브랜드의 해피 포맨이라는 향수입니다. 이 크리니크라는 브랜드가 화장품으로 유명하다 보니까 향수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던데 이 집 향수 잘합니다. 특히 이 향수는 1999년에 나온 향수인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충분히 충분히 쓰기 좋다고 생각하는 향수예요. 또 해피라는 이름처럼 uplifting 시켜주는 이 시트러스 향기를 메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봄, 여름에 특히 참 쓰기 좋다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이 클리니크 해피 향수는 또 제가 얼마 전에 쇼츠로 올렸었죠. 아울렛에서 좋은 가격으로 구하실 수가 있고요. 또 면세점에서도 또 정말 괜찮은 가격으로 구하실 수 있으니까요. 한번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해피 포맨 이 향수는 말이죠. 이 감귤류가 주는 살짝의 sweet함과 상쾌함을 잘 전달해주는 향입니다. 그리고 바다 바람 어코드가 노트로 표현되어 있어서 그런지 시트러스 향기 뒤로 불어오는 그 약간의 aquatic함이 기분을 더 좋아지게 만들어 주더라고요. 그런데 물취가 뭐 강하다거나 바다에 짠 느낌이 있다라거나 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소위 말하는 뭐 남자 스킨 같다라거나 뭐 강한 masculine 느낌이 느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genderless하게 충분히 쓸 수 있는 시트러스 향수라 생각합니다. 그런데 지속력이 조금 약하긴 해서 피부에도 뿌리지만 이런 옷에도 뿌리면서 이 향수가 주는 그 기분 좋은 감귤 향을 올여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름이다 보니까 이 바디 샤워도 시트러스 향이 있는 제품에 손이 자주 가던데 요즘에는요 더바디샵 유주 바디 샤워로 샤워를 하고 이거 해피 뿌리고 에어컨 딱 켜놓으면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. 그런데 이 향수가 지속력이 좀 낮은 스타일이다 보니까 길게 가는 여름 향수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아쉬울 수 있다고 보긴 합니다. 그래도 이 향수의 이름인 해피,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고 하잖아요. 기분 전환 하고 싶을 때, 꿉꿉할 때, 상쾌해지고 싶을 때 여러 번 자주 뿌리시면서 행복을 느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한번 이거 시향 해보시길 권해드릴게요. 네, 마지막 추천으로는요, 바로 muguler라는 브랜드의 muguler 코롱 컴 투게더라는 향수입니다. 이 향수는 비트 오렌지 나무의 그 잎과 나무까지를 증류해서 얻은 petitgrain, petitgrain note가 메인인 향수예요. 네, 이 향수는 정말 쓰기 편안하고 좋은 향수라 생각합니다. 특히 petitgrain note를 아주 잘 담고 있거든요. 이 노트 자체가 시트러스 향기와 우디한 느낌, 그리고 그린한 느낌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노트가 심플해 보이지만 꽤 다양한 향기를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이 초반 부분 그 진행이 너무 빨라서 저는 조금 아쉽더라고요. 제 개인적으로는 그린하면서 상쾌한 느낌의 이 petitgrain note를 좀 쭉 길게 느끼고 싶었는데 한 대략 10분만 지나도 바로 머스크 노트로 전환이 됐었습니다. 마치 그 비누 거품 같은 향기, 그리고 정말 막 씻고 나온 것 같은 그 깨끗한 느낌의 머스크 향기를 보여주는데 상당히 직관적이게 잘 느낄 수 있는 비누스러운 향기라서 genderless하게 봄, 여름에는 정말 쓰기 좋은 향수다라는 생각이 드는 향수예요. 특히 이 soapy한 바이브가 아주 단순하고 명확하고 좋기 때문에 향 자체에는 크게 호불호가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지속력이 낮기 때문에 추천을 하기에는 살짝 주저하게 되는 부분이 있긴 했던 향수였습니다. 대략적으로 더운 여름 외부에서는 한 1시간마다, 시원한 실내에서는 한 2시간마다 더 뿌리게 되더라고요. 하지만 자주 뿌리면 되니까요. 깨끗한 바이브의 시트러스 비누 느낌을 찾으신다면요, 이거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단, 우리나라에는 없기 때문에 직구를 하셔야 합니다. 그래도 한국까지 직배송이 되거든요. 제가 여기 자막을 올려놓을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을 거니까 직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여러분들 이렇게 덥고 습한 여름에 이 불쾌지수를 날려줄 향수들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장마 기간인데요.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. 안전운전 하시고요. 또 좋은 향기로 불쾌지수 낮추면서 향기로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케이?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상 스쟁이었습니다.